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만남이란 정말 중요하죠. 우리가 무엇을 만나야 될까요? 누구를 만나야 될까요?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가 정말 잘 만나야 될 사람에 대해서 누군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입니다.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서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우리가 참 만남이 정말 중요하고 그 만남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많은 것이 결정됩니다. 특히 부모님을 잘 만나야 되죠. 이것은 전혀 우리의 선택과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어느 부모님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유전자라든지 그가 사는 사회 환경, 국가, 또 인종 이런 것이 결정이 됩니다. 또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결정됩니다. 그 부모를 통해서 좋은 생활 습관, 좋은 신앙도 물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좋은 부모를 만나야 됩니다. 이것은 그러나 선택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에 의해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는 무엇보다도 좋은 아내를 만나야 됩니다. 그 아내가 평생 나와 함께 멍에를 메고 평생 같이 살아가고 내가 아내에게 영향을 주고 아내가 또 나한테 영향을 주고 남편이 영향을 주고 또 남편에게 영향을 주면서 서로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좋은 배우자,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고 또 같은 삶의 가치관을 가지고 같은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좋은 스승을 만나고 좋은 친구를 만나야 됩니다. 친구를 잘못 만나서 인생이 비뚤어지는 경우도 있고 또 좋은 친구를 만나서 그 인생이 좋은 방향으로 결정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스승도 마찬가지죠. 막스 레닌주의의 그러한 스승을 만나서 그 인생이 망가지는 사람이 있고 정말 예수님을 잘 알고 예수님의 향기가 있는 스승을 만나서 인생이 천국으로까지 이어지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좋은 스승과 좋은 친구를 잘 선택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보다 우리가 더 만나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은 사실은 안드레가 먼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베드로에게 한 말입니다. 안드레는 예수님과 함께 거하고 예수님이 메시아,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는 분으로 만났습니다. 그래서 형한테 가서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베드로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만나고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교회의 반석으로 세우셔서 그를 통해서 교회를 이어나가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주시고 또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변화될 소망을 가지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느냐 못 만나느냐는 것은 천국이냐 지옥이냐 생명이냐 사망이냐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부모, 또 좋은 친구, 좋은 스승도 만나야 되지만 무엇보다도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만나서 영생을 얻고 하나님 나라에 가고 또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데 쓰임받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